2022년 부모님과 함께하는 Daniel Fasting Day 16 감사가 감사를 낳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5절 말씀. 이 모든 일은 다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 더 많은 사람에게 퍼져서 감사하는 마음이 넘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늘푸른 친구들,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는 감사가 너무 작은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내가 이 작은 것에 감사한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영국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촛불을 보고 감사하라. 그러면 하나님은 달빛을 주실 것이다. 달빛을 보고 감사하라. 그러면 하나님은 햇빛을 주실 것이다. 햇빛을 보고 감사하는 자에게는 햇빛도 달빛도 필요 없는 영원한 천국의 빛을 주신다. 내가 가진 작은 촛불 하나에 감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하늘의 달빛과 햇빛을 비추어 주시지요. 하늘에서 빛나는 달빛과 햇빛을 보고 하나님께 매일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영원한 천국의 빛을 비추어 주신답니다. 어때요? 작은 감사가 더 더 큰 감사를 낳고 있지요? 이렇게 작은 것에 감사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1620년 11월 9일 미국 매사추세츠주 케이프코드에 도착한 Pilgrims, 청교도인들이에요. 하지만 11월에 미국은 너무 추웠고 먹을 것은 없었어요. 첫 겨울을 지나면서 102명의 사람 중에 44명이 추위와 굶주림으로 죽었어요. 그들은 일주일에 3일은 음식을 먹지도 못하면서 봄, 여름, 가을을 보내게 되었지요. 그때 한 농부가 제안했어요. 지금까지 우리는 금식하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직 먹을 것이 없고 사람들은 병에 걸렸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감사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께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는 이렇게 넓은 땅이 있습니다. 이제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 어떨까요? 사람들은 농부의 말을 듣고 감사를 드리기로 결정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감사를 기쁘게 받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미국 땅을 세계 어느 나라보다 더 풍요하고 감사가 많은 땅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매년 그들처럼 추수감사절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감사가 감사를 낳습니다. 자, 이제 30초 감사 시간입니다. 예수님께 나의 작은 감사 기도를 드려보아요. 이제 시작! 감사한 것이 많이 생각났나요? 이제 기도 노트에 감사 제목을 적어보세요. 글씨를 쓰기 힘든 친구들은 부모님과 감사 나눔 시간에 말로 나누어 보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감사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은 또 다른 감사를 주시는 좋으신 분이십니다. 작은 것이라도 늘 감사하는 기도를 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